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두가 실수를 경험하게 됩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실수를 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때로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저 역시도 아무리 완벽하게 하려고 해도 실수를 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실패는 실패로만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는 말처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가 경험했던 한 사건이 바로 이러한 놀라운 진리를 보여주는 훌륭한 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친구들은 밤새 고기를 잡게 됩니다. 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이런 경험, 이런 일은 정말 보기 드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기 잡는 일은 베드로의 직업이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한 마리 정도는 잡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시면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더욱이 베드로는 초보자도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그는 가장 좋은 그물과 가장 좋은 배를 가지고 거기에 충분한 경험과 또 전문성도 가지고 고기를 잡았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고기를 많이 잡으려면 어디에 그물을 내려야 하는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그가 잡아 올린 고기에 그의 수입 전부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 것이 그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밤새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부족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날이 새고 베드로와 어부들은 바닷가에서 매우 지치고 또 실망한 모습으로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 배를 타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하겠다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에 태우고 바닷가에서 약간 떨어진 곳으로 가게 됩니다. 베드로 덕분에 예수님은 바닷가에 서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말이죠.
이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 우리는 어제 밤새도록 일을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순종했을 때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는 실패에 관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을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하실 때에, 기적을 베푸실 때에 목적 없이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어떤 원리들을 쉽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이적을 바라볼 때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또 천천히 읽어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집중해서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의 경우는 우리가 최선을 다했는데도 부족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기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업, 공부, 취업, 관계 등과 같은 일을 마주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과를, 그런 결과를 얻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결혼 생활을 잘해보려고 힘들게 노력하지만 아무런 진전이 없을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이게 과연 무슨 소용인가? 실패만 할 뿐인데 이 정도면 됐다. 더 이상 달라지는 것은 없을 것이다. 이제 그만하자 등과 같은 그런 생각들이 나의 입술을 통해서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분명히 깨닫게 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후로 해서 두 번의 그물질을 통해 고기를 얼마나 잡았는가 하는 그 비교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메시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자들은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10분도 안 돼요. 지금껏 잡아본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분명 똑같은 호수입니다. 똑같은 배였고 똑같은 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사람들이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밤새 수고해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고기를 10분도 안 되어 배가 잠길 만큼 잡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드는 것일까요? 우리는 오늘 이 두 번의 그물질에서 세 가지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기울인 최선의 시도가 실패했을 때 따라야 할 원리를 제공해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게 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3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3절의 말씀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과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배 안에 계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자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순간 제자들은 그들 홀로 고기를 잡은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성공하는 삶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바꾸어 말씀드리자면 내가 탄 배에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적인 삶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게 주어진 삶이라 해도 그 삶을 누구와 함께 사느냐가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과 함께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보다 나의 성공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배는 그의 생계 수단이었습니다. 이는 내가 어부라면 그 배는 나의 인생이고 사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 물론 그 외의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자신의 배를 사용하시도록 내어드렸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입니까? 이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인생을, 베드로의 사업을 하나님의 사역을 위한 디딤대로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간 하나님은 나의 인생 가운데 참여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나의 인생, 나의 사업은 언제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상태인가, 이것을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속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너무나도 쉽게 분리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신앙, 믿음은 믿음, 세상은 세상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의 모습과 교회 밖에 나가서 살아가는 모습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과 세상의 직업 사이에 철저한 칸막이를 세워놓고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이나 나의 사업에 복을 내리는 것을 방해하는 일이 될 뿐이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나의 모든 것을 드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만약 나의 모든 것을 드린다면 하나님은 내 삶 전체에 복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내가 그 가운데 일부만 드리게 된다면 하나님은 오직 그 한 부분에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나의 인생에, 나의 사업이라는 배에 함께 모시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감소되고 결과에 대한 걱정은 자연스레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자신의 고기잡이의 동반자로 모셨을 때 정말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그 결과는 믿기 어려운 정도였습니다. 베드로는 여태껏 자기 혼자서 잡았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우리는 이 기적의 진행 순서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먼저 베드로는 자기 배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배를 타시고 거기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그 배를 당신의 목적을 위해 사용하신 다음 베드로에게 필요한 것을 차고 넘치게 채워 주셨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원리를 우리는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 원리를 기억하면서 이 원리대로 나의 인생을 한번 살아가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서 주님은 친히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만일 우리가 우리 삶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면, 즉 하나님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최우선으로 삼으면 하나님이 모든 것에 복을 내려 주신다라는 의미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약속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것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입니다. 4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아멘. 제자들이 두 번째로 고기로 잡으러 나아갔을 때에 그들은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그물을 내리게 됩니다. 자신들이 알고 있는 방법이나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참으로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디에서 고기를 잡을지, 언제 고기를 잡을지, 그리고 어떻게 고기를 잡을지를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전문가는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은 어찌 보면 그 당시 시대의 목수에 불과할 뿐이다라는 것이죠. 그물을 깁는 일로부터 시작해서 고기를 잡는 일에 전혀 지식이, 경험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 고기를 잡을지, 언제 고기를 잡을지, 어떻게 고기를 잡을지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에 우리는 실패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눈에는 실패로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반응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베드로를 보시면 그는 정말 너무나도 훌륭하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전혀 논쟁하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예수님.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이 호수 최고의 뱃사람입니다. 저보다 이것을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누구이기에 고기 잡는 법에 대해서 저에게 이래라 저래라 말씀하시는 겁니까? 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는 아무런 질문도 하지 않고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베드로는 자기 기분에 좌우되지도 않습니다. 그는 밤새 일을 했기 때문에 분명 온몸은 녹초가 되어 피곤했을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퇴근한 후에 쉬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 내가 왜 저분의 말씀을 듣고 그물을 던져야 하는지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드로의 반응은 아주 완벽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일에 열심을 내었다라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는 깊은 곳에 가야만이 물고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인생의 얕은 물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피상적인 수준에 머물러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삶은 얕은 물가에 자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들은 깊은 곳에는 조금도 들어가지 않고 얕은 물가에서 노는 것으로 자신의 인생을 만족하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왜라고 생각하십니까? 얕은 물가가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일 깊은 물에 들어가면 그곳에는 파도가 일 거야. 파도는 내 배를 흔들고 뒤집어 버릴지도 몰라. 그러니 안전하고 편안한 이곳에 눌러 앉아 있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때는 항상 위험이 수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많은 그리스도인이 깊은 곳에 발을 담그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거기에 머리끝까지 빠지게 될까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 좋은 것, 선한 것, 복된 것뿐이다라는 것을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오직 나의 유익을 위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내 배에 태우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사업, 너의 가정, 너의 자녀를 비롯한 내 삶의 모든 영역에 내가 함께 하게 하라. 내가 너를 인도하게 하라. 내 계획에 동참하라. 라고 우리에게 늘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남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성공적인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5절 말씀인데요. 5절 말씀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실패를 딛고 일어서려면 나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는 삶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기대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자신이 원한 대로 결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두 번째 그물질에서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행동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고기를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시 그물을 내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야, 네가 나와 함께 고기를 잡으면 많은 고기를 잡게 해주겠다라고 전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실 필요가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베드로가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물이 비지 않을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베드로는 하나님이 분명 나를 위해서 행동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베드로는 자신의 고기 잡는 실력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것입니다. 그리고 실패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인생이라는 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나의 생각에 하나님의 계획이 함께 하실 때, 그리고 나의 마음에 하나님의 약속이 함께 하실 때 나는 실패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곧 드러날 놀라운 미래를 기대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말입니다. 하지만 그건 제 상황을 모르니까 하시는 말씀입니다. 지금 저는 제가 겪고 있는 문제로 인해서 너무나도 절망적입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지금 힘겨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체적인 약속을 찾아 그 약속을 주장하고 하나님이 행동하실 것을 기대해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나의 절망적인 상황에 새로운 소망을 불어넣어주는 것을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종종 실패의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삶에서 누리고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할 때 항상 감당할 수 없는 복을 주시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7절 말씀을 보시면은 차고 넘치는 복을 누리는 모습을 우리는 두 눈으로 목도하게 됩니다. 우리 7절 말씀인데요. 7절 말씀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했던 제자들은 배가 가라앉지 않게 하려고 다른 어부들에게 손짓하여 도와달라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즉, 잡은 고기를 다른 배의 어부들과 나누어야 할 만큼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며 살아갈 때에 나타나는 결과인 것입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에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내가 복에 빠져 허우적거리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야 할 만큼 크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기적에 놀라 이렇게 외칩니다. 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하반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아멘. 그래서 제자들은 그들의 그 배를 바닷가에 버려두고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에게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고깃대가 그물에 가득 차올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자들은 평생 처음 보는 엄청난 고깃대를 바닷가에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만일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면 어떤 일도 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즉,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자신들의 부족함이 채워지고도 남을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향하여 따라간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분명 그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그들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역의 한 부분이 되도록 초대해 주셨습니다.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우리의 삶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메시지가 아닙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의 심정이 그리스도를 따르기 전에 제자들과 같은 그런 심정일 수도 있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베드로의 이 고백이 직장에서, 가정에서 혹은 다른 인간관계에서의 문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왜 계속해서 해야 하는가? 왜 이런 일에 내가 힘을 써야 하는가? 라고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냉소적으로 바뀌어 버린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냉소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님, 전 밤새 일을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마 이 호수에는 물고기가 없는 것이 분명합니다. 라고 전혀 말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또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호수에 물고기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자신이 아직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뿐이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고 해서 해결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성공하도록 도와주시는 교훈은 종종 실패를 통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실패로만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나의 인생이라는 배에 예수님을 반드시 모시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남은 한 주도 나의 인생의 배에 우리 주님을 모시고 함께 항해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복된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참으로 많은 실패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의 인생이지만 우리 주님을 모실 수 있도록 영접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라도 우리 주님을 나의 인생에 온전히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일에 동참받게 하시고 쓰임받게 하시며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차고 흘러 넘치는 은혜를, 복을 누릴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